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
킹카라가 쟁판떼기를 뒤집기 때문에 재련을 마무리를 하고 온 겁니까? 아, 어, 재련을 좋은 게 떴나 보네요. 참. 적 출발, 적 출발. 오케이, 오케이, 뽕 감아주고. 남산, 자, 남산 잠깐만 탈해봐. 남산 잠깐만 탈해. 위, 이 파티 배틀 올린다. 위, 아, 배틀 올린다. 올릴 거야, 그냥 올릴 거야. 감았어. 탈. 남산이 파티. 아, 자, 아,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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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오케이. 자, 남산 파티. 어, 야, 킹카라 의문사 있고요. 킹카라 시체 봐주고, 킹카라 시체 봐주고, 킹카라 다시 킹카라. 어이구, 이 새끼 버터리네요. 이 불쌍한 새끼. 어떡할까요? 오케이. 다 걸려. 야, 킹카라 시체 보면서, 시체 보면서 파돌 엄새끼 쳐. 자, 악념이 없다. 악념이 없다. 킹카라 버터리야. 키비만 넘기면 돼. 아, 키비, 키비, 키비 없다. 키비 없다. 키비 없다. 나루토 걸려있고. 킹카라 시체 보면서 키비 그러니 때려줘야 돼. 오케이. 키비. 자, 의문사 보냅니다. 아, 키비 무적 중이고. 킹카라 일어났어. 킹카라 일어났어. 버프 없어. 이 새끼 버프 없어. 뭐하니 이 새끼야. 오타리 겸 새끼야. 킹카라 시체 잘 봐. 일어나서 껄쩍거리면 바로바로 얘기해주고. 키비, 키비, 다시 키비, 다시 키비, 키비, 다시 키비. 아, 킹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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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카라. 뭐해, 뭐해, 터리 겸 새끼야. 아, 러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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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러스리 찍. 야, 키비, 다시 키비. 무태 부활해주고. 무타 킹카라 부활받았다. 키비 찍. 자, 어, 킹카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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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드야, 하이드야, 하이드야. 찾아. 오케이, 오케이. 다 때려잡아. 자, 러스리, 러스리. 자, 러스리. 러스리 넘깁니다. 러스리 찍. 자, 폰. 아, 뒤졌고. 어, 야, 야, 에이스 왔다. 파인스톤. 아, 이 새끼 존나 무서운 새끼. 아, 이국주. 야, 너, 넌 진짜 진정한 에이스. 이 새끼 무적중, 이국주, 무적중. 우리 청년들 이국주 따줘야죠. 오케이, 이국주 찍. 아, 센스 막 지려버리네. 막 쭉쭉 따주네요. 아, 우리 도미부대 오늘 지려버려요. 악념이, 악념이 저 삼 초, 그, 뭐냐, 어, 거기 일 초 끝. 악념이, 의문사. 오케이, 의문사. 개천무 똥중이고요. 샤킹, 킹카라 왔어요. 킹카라. 아, 킹카라 부금 걸려줘. 보라도 안 타네요, 이 개새끼는. 오케이, 킹카라 배틀의 파들. 야, 브레스 하나 감아줘. 오케이. 우리 카드 감아. 어, 괜찮아. 나 좀 이따 천천히 일어나도 돼. 천천히 일어나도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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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카라 보면서 킹카라 굳어있다. 리셋 한번 걸어줘. 자, 배트, 야, 무태 배틀대. 무태 배틀대. 감아. 어, 남산, 오케이. 자, 자, 무태 먼저 감아. 어, 오케이. 아, 킹카라부터. 아, 러스리 카우다. 러스리, 러스리, 러스리. 저, 어, 오케이. 야, 배틀 올라왔고. 아, 킹카라, 킹카라 안 잡히고, 키비, 키비 안 잡히고, 킹카라. 오케이.
킹카라 의문사. 킹카라 시체 보면서 이국주 안되고, 이국주 안되고. 아, 차스리. 아, 킹카라 시체 보면서, 시체 보면서 러스리. 시체 보면서 러스리. 오케이. 자, 키비, 키비, 키비별, 키비별, 키비 다이. 자, 러스리, 러스리, 러스리 무적중, 무적 끝. 자, 러스리, 다시 러스리. 키비 일어났고. 오케이. 자, 나 자백, 나 자백캔, 나 엑셀, 나 엑셀. 잠깐만. 자, 키비, 키비부터 잡자. 키비, 키비, 키비. 다시 키비, 다시 키비, 키비. 나 브레스, 센터 내가 브레스, 센터 내가 브레스. 아, 스턴이 안 풀린다. 오케이. 자, 킹카라. 나 브레스 감았고, 킹카라. 킹카라 브레스 걸려있다. 킹카라 쳐봐. 킹카라 쳐봐. 삼십만, 삼십만. 오케이. 킹카라 다이. 다시 킹카라, 다시 킹카라. 무적중. 따, 이거 따야 돼. 따줘야 돼. 오케이, 땄어, 땄어. 오케이, 킹카라. 넘겨. 오케이, 킹카라 찍. 자, 키비 봐, 키비. 다시 키비. 다시 키비. 키비 안 잡히고. 자, 러스리, 러스리, 러스리 멀다. 러스리. 해자 부활 줘, 해자 부활 줘. 자, 남산 탈해주고. 아, 자, 해자 파티 할게. 초대 해자. 자, 아, 해자 부활해줘. 자, 해자, 해자 부활. 해자 부활. 그냥 감으면 돼. 그냥 감어. 아, 키비 잡아주고, 키비, 키, 오케이. 자, 무태 부활 주고. 해자 감았어? 오케이, 감았으면 탈해주고. 자, 남산 파티. 야, 어, 뽕 언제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위 이도 시청자분들 우리 위 이스, 위 이스 부활 좀 줘요. 위 이스. 자, 야, 계속해, 계속해. 자, 위 이스 부활 좀 줘. 자, 러스리, 러스리 보자. 러스리, 러스리, 러스리 무적중. 킹카라, 킹카라 안 잡히고 러스리. 자, 러스리 끝, 러스리 끝. 자, 러스리. 자, 오케이. 어서트 언제 돼? 어서트 언제 돼? 어서트 없어. 나 엑셀. 어, 감아줘, 감아줘야 돼. 오케이. 자, 킹카라, 킹카라 파돌 중. 어, 브레스 되는 거 쭉쭉 올려줘. 오케이. 자, 이국주 안 되고, 이국주 안 되고, 킹카라, 킹카라 오딸, 킹카라 오딸. 다시 킹카라 오딸. 다시 킹카라. 킹카라 보면서 킹카라 안 잡히고, 킹카라 잡혀. 킹카라.
오케이. 자, 넘기자. 키비도 잘 봐주고, 키빈 뒤져있고, 다시 키비, 키비. 오케이. 오케이. 자, 십 일단 올라왔고, 아처, 어, 아처리 먼저, 아처리 먼저, 오케이. 아, 킹카라부터, 킹카라부터, 킹카라 안 잡히고. 아, 음성 오릅니다. 어, 배틀 되는 거 체크해봐. 자, 오케이, 오케이. 자, 키비, 키비부터, 키비부터. 키비. 위제가 쳐줘야 돼, 위제가 쳐줘야 돼. 키비, 오케이, 키비 다이. 자, 킹카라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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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카라별. 넘어간다. 이십만, 이십만. 다시 킹카라별. 킹카라 다이, 키비 다이. 자, 러스리 봐, 러스리, 러스리, 러스리 어디 갔어? 잠깐만. 자, 러스리 비알, 러스리 비알, 러스리 비알. 러스리 무적중 오 초 전. 자, 버리고, 어, 오케이. 자, 버리고, 식방곰. 오케이, 키비, 키비 봐줘. 오케이, 나이스 파덜, 나이스 파덜. 키비 뒤져있고, 킹카라, 킹카라, 킹카라 무적중. 오케이, 우리 assault 언제 돼? 오케이. 자, 뽕대면 뽕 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와. 찍고 와, 찍고 와. 하준이 오면 assault 감는다. 얼마나 걸리겠어? 십 초, 십 초, 십 초면 되겠어? 오케이. 자, assault 준비. 좀 더 살아있어야 돼. 자, 킹카라, 다시 킹카라 보면서 키비부터, 키비부터, 키비, 키비, 키비. 아, 나 부활, 나 부활 줘야 돼. 부활 줘야 돼. 부활 줘야 돼. 해, 가, assault 감아줘야 돼. 감아줘야 돼. 오케이. 자, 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킹카라부터. 킹카라 배틀 중이야. 이십이 초 전. 우리 채무대. 오케이. 자, 팀 부활, 팀 부활, 팀 부활, 팀 부활. 자, 남산 부활, 남산 부활. 자, 비약 부활, 비약 부활. 어, 일단 채무 올라왔고. 어, 뽕 누가 없어. 뽕 누가 없어. 남산 탈해. 뽕 누가 없어. 뽕. 자, 뽕 일단 감아줘. 뽕 일단 감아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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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리라고 일단 이 탈해 놓는다. 하준 일어나면 내가 그 합헌 뽕 줄게. assault, assault 언제 돼? 어. 자, 러스리, 러스리 안 돼, 멀어. 자, 킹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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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카라 위치에서, 킹카라 위치에서, 다시 킹카라 위치에서. 어, 킹카라 다이. 킹카라 위치에서 키비, 키비, 킹카라 시체 보고 버털 시킨다. 이 새끼 버털 시켜야 돼. 아, 아, 씨발, 저거 누구, 누구? 남산 파티. 또 누구? 나 엑스, 나 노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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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블 좀, 노블 좀, 노블 좀.
노블 좀. 노블 안 됐어. 노블 좀. 씨발. 노블 좀 죽으면 안 돼. 노블 좀. 노블 안 들어와. 노블 좀. 노블 안 됐어. 노, 어 씨발. 잠깐만. 자, 일단 브레스 센터 센터 센터. 아, 이거야 조금만 살자 이 개새끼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너졌어? 자, 어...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어, 자 신전 전자리 다시 뭐야? 자, 요새 찍고, 아, 자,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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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신전 전자리 뭐야? 신전 전자리 뭐야? 음. 다시 이동 준비. 자, 가자. 밀러 가자. 앞에 미부신. 오케이. 자, 자 가자. 교전하자. 오케이. 미부신 말고, 자, 키비부터, 키비부터. 자, 키비 안되고. 자, 킹카라. 자, 킹카라 보면서 킹카라 타겟 안 잡히고. 파다, 가마줘, 나 가마줘. 오케이. 자, 킹카라 쳐. 넘어간다. 십오만, 십오만. 디법 들어가고 킹카라, 킹카라. 오케이. 킹카라 다이, 다이. 오케이. 다시 문자 보냅니다. 애들 배틀 올라오면 내가 브레스 올릴 거야. 오케이. 자, 전방에 내가 브레스 감았어. 자, 이국주 안되고 킹카라 파달 중이고 악념이 파달 없고. 자, 자 러스리 키비, 러스리, 러스리, 러스리 위치 어디야? 러스리네도 파달 썼다. 자, 키비만 보면 돼. 키비 파달 중이고 사 초 전 냉결 준비. 자, 우리 배틀 감어, 배틀 감어. 자, 품자에. 오케이. 자, 키비 어딸. 자, 다시 킹카라 보면서 킹카라 안 잡히고, 킹카라 안 잡히고. 자, 킹카라 오케이 다이. 자, 킹카라 시체 보면서, 킹카라 시체 보면서 러스리, 킹카라 시체 보면서 오케이. 자, 러스리, 어, 러스리 다이. 자, 안녕히. 오케이. 키비, 키비. 자, 킹카라 별, 킹카라 별. 네, 무적중. 나도 갇혀있고. 킹카라 팔 초 전, 킹카라 팔 초 전. 자, 키비, 키비, 키비 안 잡히고. 러스리, 러스리 뒤져있고 키비 안 잡히고. 킹카라 팔 초 전. 오케이. 자, 키, 아, 키, 아, 키비, 키비 담가줘. 자, 자, 키비 무적 중이야. 무적 닦고, 무적 닦고. 자, 키비, 다시 키비, 다시 키비, 다시 키비. 오케이. 키비 다이. 자, 킹카라 보면서 야고미, 다시 야고미. 야고미 무적중. 오케이, 오케이. 키비, 형이 키비 시절 계속 봐줘요. 오케이. 자, 어, 오케이. 자, 남산이 탈해주고, 남산이 탈해주고. 오케이. 자, 초대 해자, 초대 해자.
키비 일어났고, 키비 일어났고, 의문사 보냅니다. 다시 키비, 다시 키비. 자, 오케이. 자, 킹카라, 킹카라 어디 갔어? 킹카라, 킹카라 앞에 보인다. 킹카라 보인다. 배틀 된다. 배틀 누가 돼? 오케이. 자, 무태 부활 주고, 무태 배틀 뿜어줘. 뽕 되면 뽕도, 뽕도 감아주고. 오케이, 키비. 오케이, 키비 파덜 중. 킹카라 파덜 중. 자, 띵 부활부터, 띵 부활부터. 띵 부활된다. 띵 부활된다. 띵 부활. 띵 부활. 오케이. 자, 킹카라 오 초 전, 오 초 전이고. 자, 러스리, 러스리. 오케이. 남산 파티, 남산 파티. 다시 킹카라, 킹카라 없어. 끝났어. 다시 킹카라 넘어간다. 이십만. 자, 킹카라 무적중. 오케이. 자, 러스리, 러스리 없다. 우리 아처리 계속 올려줘. 오케이. 자, 오케이. 어, 일로 와. 어, 자, 어, 어, 킹카라네만, 킹카라네만 잡으면 돼. 킹카라네만 잡으면 사이드는 알아서 정리되는 거야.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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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약 찍고 이동, 비약 찍고 이동. 자, 비약 찍고 뭐여? 비약 찍고 뭐여? 베이스를 킹카라 옆에 친다. 자, 키비, 키비별, 다시 키비별. 자, 비약 부활, 비약 구금, 자, 남산 부활. 자, 키비. 오케이. 자, 우리 파들 또 된다. 파들 되는 거 체크해봐. 이 새끼 안 잡히고. 자, 비약 옆에서, 비약 옆에서, 비약 옆에서 하는 거야. 오케이. 비약 옆에서 풀어내. 자, 위브신 집에 보낸다. 위브신 집에 보낸다. 자, 안 잡히고. 자, 킹카라별, 킹카라별, 킹카라 오딸. 오케이. 자, 하춘이 부활, 하춘이 부활, 하춘이 부활. 남산 부활, 남산 부활. 일로와. 비약 찍고 와, 비약 찍고 와. 비약 옆에서, 비약 옆에서 풀어가는 거야. 비약 옆에서. 킹카라별, 킹카라 옆으로, 킹카라 옆으로 다 붙는다. 오케이. 킹카라 시체 밟아. 킹카라 시체 밟아. 야, 흩어지지 마. 킹카라 시체 밟고 그냥 킹카라 위에서 싸우는 거야. 킹카라 위에서 흩어지지 마. 그냥 무조건 킹카라 위에서. 자, 키비별, 자, 키비별. 자, 키비 치면서 오케이. 오케이. 자, 킹카라 다시. 킹카라, 킹카라 안 잡히고. 나이스 파덜. 배틀 되는 거 체크해줘. 배틀 영은 체크해줘. 오케이. 자, 키비 다시 키비. 키비 안 잡히고 의문사 보냅니다. 킹카라, 키비, 다시 키비. 의문사 보냅니다. 누구? 뭐라고? 오케이. 키비 잡힌다. 키비 잡힌다. 의문사 보내. 어, 키비 다이. 키비 다이. 오케이. 키비. 킹카라 어디 갔어? 킹카라. 아, 킹카라 말 갔다 왔다. 앞에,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킹카라 찍고 가지마, 가지마. 키비 시체 보고, 키비 시체 보고 뭐야. 킹카라가 올, 올 때까지 기다려. 합주 뒤로 좀만 더 빼주고. 킹카라 일로 끄집어내. 오케이. 킹카라 준비. 킹카라 쳐, 쳐.
오케이, 넘어간다. 다시 킹카라. 자, 팀 부활해줘야 돼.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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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부활, 팀 부활. 다시 킹카라. 킹카라 보면서, 킹카라 보면서. 뭐, 뭐라고? 오케이. 자, 킹카라 보면서. 킹카라 얼터 중. 자, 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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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비부터, 키비부터. 내가 브레스, 전방 내가 브레스. 자, 키비, 다시 키비. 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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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키비, 오케이. 아니, 아니, 그, 괜찮아, 괜찮으니까 킹카라만 밟고 교전에 다 밀 거야. 아, 집중해, 집중해. 자, 키비. 자, 키비 오딸, 키비 오딸. 오케이. 자, 키비, 다시 키비, 키비 뒤져있고, 킹카라, 킹카라 시체, 다시 킹카라 시체 보고, 킹카라 시체 보고, 부금 다 킹카라 집중한다. 킹카라, 킹카라 넘겨. 얼터 끝. 킹카라 넘겨. 킹카라 넘겨. 다시 넘겨. 예, 배틀 중이다. 예, 배틀 중이야. 녹턴 중. 오케이. 다시 킹카라, 킹카라 보면서, 오케이. 어, 킹카라 안 잡히고, 자, 키비, 키비. 자, 애들, 애들 저기, 저, 저, 거시기 중이야. 오케이, 오케이, 키비. 키비. 오케이, 키비 다이. 다시 킹카라 보면서, 킹카라 보면서. 끝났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이제 넘어간다. 오케이, 비약 부활해주고. 오케이, 킹카라 오딸. 키비 시체 보면서, 키비, 키비 시체 보면서, 키비. 다시 키비. 십만, 십만. 키비. 다시 키비 시체 보면서. 자, 키비 보면서, 키비 보면서 하준이 부활해주고, 하준이 부활, 하준이 부활. 자, 비약 부활, 비약 부활. 자, 키비, 아, 의미사 보냅니다. 자, 키비. 자, 키비, 다시 키비. 자, 키비 다이. 자, 킹카라 보면, 다시 킹카라 보면서 풀어가. 킹카라 보면서, 킹카라 보면서, 다시 킹카라 보면서. 그 사이드, 사이드 자켓을 신경 쓰지 말고 메인 중진만 밀면 돼. 킹카라 다시, 킹카라 브레스 걸려있고. 자, 감어. 뽕 배틀 다 감어. 아, 킹카라 삼십만. 아, 배틀 올라왔어. 오케이. 어, 자, 자, 부활 주고. 자, 야, 유신 버려. 다시 킹카라, 킹카라 버터리야. 킹카라 버터, 아, 아니, 어, 오케이. 다시 킹카라. 아, 이거 버프, 버프 털 준비해. 킹카라 버프 털 준비해. 나 갇혀있고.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자, 우리 어설트 아처리 감아줘야 돼. 나 갇혀있고. 자, 키비 일어났다. 키비, 키비별. 버터리다, 이 새끼 버터리야. 카운터 중이고. 키비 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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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약 부활. 비약 부활. 남산 부활. 태양이 언제쯤 합류하냐? 풀었어? 카오 풀었어? 오케이. 아, 좀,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버텨. 좀만, 좀만 버티면 돼.
왔대. 자, 엑셀. 우리 assault, 어, 자, 올려줘야 돼. 자, 잠깐만 기다려봐. 일어나거든. 자, 팀. 자, 비약. 남산, 남산 찍고, 남산 찍고 뭐야. 남산 찍고. 남산 옆에, 남산 옆에 케어한다. 나 자배. 오케이. 브레스 걸어줘. 브레스, 브레스 걸어줘. 그, 일어나서 올려. 나, 남산이. 오케이. 자, 이국주 버리고요. 자, 킹카라 다시 봐. 킹카라 다시 봐. 킹카라 찍고 모여. 킹카라 찍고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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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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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딸. 오딸 치면서 따서, 따서, 따서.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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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오케이. 킹카라 다이. 야, 이거 일단, 일단 내가 귀긴 걸었고. 킹카라 시작봐. 버털 할 거야. 넘겨, 넘겨. 오케이. 버털. 킹카라 버털. 오케이. 아, 킹카라 시체 잘 봐. 잘 봐. 묵은 걸 거야. 내가 건달. 야, 아, 쌩까, 쌩까, 쌩까. 신경 쓰지 마. 킹카라 다시 부금 걸고. 부금 걸고 가자. 내가 걸게. 걸었어. 야, 하나씩 풀어간다. 키비, 키비 담그고 하나씩 풀어간다. 키비 뒤져있고. 오케이. 쓰나미 시켜자. 폰. 오케이. 자, 키비 못 일어나. 키비 못 일어나. 자, 악룡. 오케이. 자, 우리 배틀은 안 되지. 오케이. 자, 섹시 뭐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자, 건사, 이거 건사 무적 중이고. 오케이. 자, 악룡이, 악룡이 삼 초 중, 육 초 전. 자, 별이짱. 키비 부활 받았고. 키비 부활 받았고. 킹카란, 킹카란 집에 갖고 이 호. 오케이. 애들 콜 중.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애들 콜 중. 오케이. 칙칙이, 야고미. 오케이. 시체 지켜. 시체 지켜. 혈마감 나중에 하면 돼. 오케이. 러슬이, 러슬이 뭐하니? 애들 파돌 중이야. 브레스 되는 거 있어? 잠깐만, 오 초 후에, 오 초 후에. 어, 마, 야, 마검 마군이 먹었대. 씨발, 야, 우리 도미부대가 마검 먹어왔대. 대박 사건. 아, 다 때려잡아. 애들까지 막 다 때려잡고 거시기 할게요. 때려잡고, 때려잡고, 계속 때려잡고, 애들 파돌 중. 자, 러슬이 봐, 러슬이. 러슬이, 무적할 준비. 오케이, 애들 콜. 아, 박수, 박수, 박수. 아, 오케이. 무타 버려주고, 오케이. 뒤에 로사? 어, 오케이. 자켓들 몇 개 더 있어. 건사. 건사찍. 앞으로 쭉쭉 밀고 가면서 킹씨. 오케이. 캉씨. 킹씨, 캉씨. 됐어, 됐어, 됐어. 잘 밀었어. 자, 화랑혈맹 일곱 명 대 왜구 칠십 명 교전이었습니다. 아, 깔끔하게 잘 밀었네요. 자, 혈마검전 하러 갈게요. 오케이. 자, 몹, 야, 몹 잡고 갈게요. 오케이. 자, 마검 잠깐만요. 아, 여기 앞에, 앞으로 이동하자. 잠깐만요. 금방 갈게요.